우리는 오늘 겨울 단기 선교팀 헌신기도회로 모였는데요. 사실 지금 창세기 시리즈 설교가 9개월째 진행 중이어서 선교와 관련된 다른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 함께 기도하려고 했다가요, 이 원래 예정되었던 창세기 47장 말씀을 읽다가 제가 감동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2박 3일 일정으로 단기 선교를 떠나는 팀원분들에게 딱 맞는 말씀이 마침 시리즈 설교의 본문이더라고요. 자, 왜 오늘 본문이 LA를 떠나서 멕시코 티후아나와 멕시칼리로 떠나는 우리 단기 선교 팀원들에게 딱 맞는 말씀인지 이 저녁 우리가 함께 생각하고 기도했으면 하는데요. 사실 오늘 본문의 이 배경이 되는 창세기 47장 13절에서 26절의 말씀은요, 창세기의 말씀 중에서 현대 독자들에게 비판을 많이 받는 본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시간상 23절에서 26절만 읽었는데요. 왜 비판을 받느냐면 총리인 요셉이 자신이 섬기는 바로 왕을 위해 열심히 일해도 너무 열심히 일해서 이 흉년 기간 동안 곡식을 팔아 그 땅 백성의 돈을 모두 걷어들이고요. 그 다음에는 애굽 백성들의 가축을 다 빼앗고요. 마지막으로는 애굽 백성들의 땅과 노동력까지 수탈해서 이들을 소작농으로 전락시킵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배경이에요. 이런 47장의 말씀을 읽으면서 적지 않은 현대 독자들은 애굽의 바로를 위해 백성들을 수탈하는 일에 앞장서는 이미지로 요셉을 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민주주의 관점에서 보면 지금 이 정부, 이 권력은 백성들을 위하기보다 백성들을 수탈해서 자신들의 배를 채우는 자들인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요셉을 통한 야곱 가족의 아름답고 귀한 화해와 회복의 이야기를 듣던 사람들은 오늘 본문인 47장에서 바로를 위해 백성들을 수탈하는 총리 요셉의 모습에 당황합니다. 돈에서 가축, 다시 가축에서 토지와 노동력까지. 흉년이라는 이 자연재해로 어려움을 겪는 백성들을 구하기보다 나라와 왕의 재산을 늘리는 것에만 요셉이 집중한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거룩한 가족의 리더가 이렇게 해도 되냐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제가 창세기를 강의하면서 종종 말씀드리고 있지만 성경 말씀을 이해할 때는요, 이미 내 안에 형성된 21세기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의 사고와 관점을 다 내려놓고 본문이 기록된 시대의 사고와 관점으로 이해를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시대의 관점에서는 말도 안 되는 것이 성경의 세계에서는 말이 잘 되는 경우인 상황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몇몇 사람의 눈에는 오늘 본문의 요셉이 왕과 기득권자들을 위해 백성들을 수탈하는 총리의 모습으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성경이 기록된 시대의 관점에서는 오히려 애굽 사람들을 살리는 지혜로운 통치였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이것을 확인할 수 있는 key verse가 바로 이 단락의 결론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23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좀 길지만 우리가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5분의 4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자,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오늘 본문의 결론이라는 거죠. 자, 여기 어디에도 애굽의 백성들은 총리인 요셉을 나의 것을 수탈해가는 사악한 지도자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살렸다고, 우리가 총리에게 은혜를 입었다고 고백합니다. 더불어 성경은 요셉으로 인해 바로가 복을 받았음을 계속해서 암시합니다. 마치 보디발의 이 집이 집사 요셉으로 인해 복을 받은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토지를 샀다고 말하고 또 빌려준 땅에서 너희가 농사를 지어 수확하면 5분의 1은 바로에게 바치고 5분의 4는 너희들이 가지라고 명합니다. 바로 왕의 수입을 늘려줍니다. 결국 성경의 관점은요, 요셉이 바로 왕을 위해 백성들을 괴롭혔다가 아닌 요셉으로 인해 먼저는 바로가 복을 받았고 그 다음에 애굽 백성들은 구원을 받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게 성경의 관점입니다. 흥미롭죠.
자, 이 저녁 여러분과 함께 제가 고민하고 싶은 질문은 이것입니다. 창세기 47장에 기록된 이야기를 통해 사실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이냐는 겁니다. 이 총리 요셉의 리더십을 통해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는 거죠. 자, 첫 번째로 하나님은 야곱의 가족뿐만 아니라 애굽의 백성들도 살리기를 원하셨다라는 겁니다. 이게 매우 중요해요. 하나님의 경계를 뛰어넘는 은혜를 보여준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요셉의 이야기 중에서 오늘 본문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를 좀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먼저 창세기 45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죠? 20여 년 동안 감춰져 있던 형제들 간의 끔찍한 과거가 드러나면서 요셉과 형들이 극적으로 화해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것뿐입니까? 형들의 시기 질투와 미움으로 일어난 끔찍한 일이 결국 하나님의 큰 그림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룸으로 46장에서 야곱의 가족이 긴 흉년 가운데 애굽으로 이주하고 아버지 야곱과 아들 요셉이 재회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리고는 47장 1절에서 12절 말씀에서 애굽으로 이주한 야곱의 가족이 고센 땅에 정착해서 먹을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말 그대로 정말 happily ever after. 이렇게 고센 땅에서 평생 행복하게 살았더라 하고 끝나도 그런 무방인 상황이 지금 일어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흉년으로 고통받는 애굽의 백성 이야기가 바로 그 다음 절인 13절부터 등장한다는 거죠. 같이 본문 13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이러면서 이 단락이 시작돼요. 근데 여러분, 바로 이 13절 앞절이 몇 절이죠? 12절이에요. 12절 말씀이 어떻게 끝났는지 아세요? 요셉이 이주한 야곱의 가족 모두에게 먹을 것을 주어 봉양하게 하였다라고 하면서 12절 말씀이 끝나요. 그러니까 야곱의 가족이 고센 땅에 정착해서 총리인 요셉이 먹을 것을 가족에게 많이 주어 그들이 먹고 살았다 하면서 12절이 끝나는데 그 다음 13절은 뭐라고요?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보세요. 애굽과 가나안 땅에 기근이 찾아와 여전히 황폐했는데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이주한 야곱의 가족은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있다.
누가 구원을 받은 겁니까? 야곱의 가족이 흉년 가운데 살 길을 얻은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는 끝나지 않고 성경은 그런데 이때 여전히 기근이 더욱 심하여 다른 사람들은 먹을 것이 없었고 이들이 이주한 애굽 땅과 이들이 살던 가나안 땅은 여전히 황폐하였다 라고 말씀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야곱의 가족은 하나님의 은혜로 흉년 가운데 구원을 얻었는데 아직도 이들 외에 다른 사람들은 굶주려 죽어가는 삶을 살고 있음을 성경은 알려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렇지 않으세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 그런데 이렇게 13절을 시작하면서 그 다음에 누가 등장해요? 총리 요셉이 등장하는 거예요. 흉년 가운데 굶어 죽어가던 자기 가족을 이주시켜 고센 땅에 정착시키고 잘 먹고 잘 살게 한 요셉이 이제는 애굽 땅에 굶어 죽어가는 백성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 기지를 발휘하는 겁니다. 비록 이들은 창고에 보관된 곡식을 사기 위해 한 해에는 돈으로 사고 그 다음 해에는 가진 가축을 담보로 사고 또 한 해는 자신들의 땅과 노동력을 팔아 흉년의 시간을 넘어가지만 성경 어디에도 백성들이 이로 인해 불만을 토로했다거나 반란을 일으켰다는 말은 없습니다. 오히려 이들은 총리 요셉에게 우리가 은혜를 입었다고 감사해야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이해해야 할 것이요, 고대 사회, 애굽과 같이 왕을 태양신으로 섬기는 문화에서는요, 궁핍한 사람들이 채권자에게 자신의 노동력을 파는 것은 일상이었습니다. 여기서 이들은 제국의 노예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제국의 소작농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왕이 신인 나라에서 소작농으로 일하는 대가가 5분의 1만 왕에게 바치고 5분의 4를 본인들이 갖는 비율은요, 결코 착취가 아닙니다. 이들로 먹고 살게 만드는 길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읽었던 성경 본문에도 나와 있지만 일부러 요셉은 소작농들에게 이것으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하면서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라고 매우 친절하게 가족의 어린아이까지 배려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기도자 여러분, 저는 여기서 야곱의 가족만을 살리시기보다 이방신을 섬기는 애굽 사람들까지 살리시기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요셉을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것 아세요? 의외로 구약의 하나님은요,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 외에 이방인들의 구원에 매우 관심이 많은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이것을 제일 먼저 발견하게 되는 곳이 어디인지 아십니까? 창세기 16장이에요. 여기 보면 언약 밖에 있던 이방 여인 하갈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에게 관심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만 관심 있는 게 아니라 하갈, 이방 여인 하갈을 살리시는데도 관심이 있는 분이 구약의 하나님이시라니까요. 오늘 별로 놀라시지 않기로 작정하신 것 같은데 이건 대단한 성경의 하나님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16장에서 하나님이 하갈에게 자신을 소개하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살피는 하나님이다. 누구를 살피시는 하나님이요? 도망치던 이방 여인 하갈을 살피시는 하나님이다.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 앞에 있을 때도 우리가 이 Faith Forward 시리즈 설교를 통해서 배웠지만 사실은 죄악된 소돔 사람들 전부를 살리시기 원하셨던 게 누군지 아세요? 하나님이세요. 근데 아브라함의 믿음의 기도가 10명에서 멈춰서 그렇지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 지역의 죄인들을 살리시기를 원하셨어요. 이것이 다가 아닙니다. 요나서를 보시면 니느웨의 심판 앞에서 4장 말씀 보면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네가 키우지도 않은 햇빛을 가려주던 박넝쿨 하나가 벌레로 인해 시들어 죽자 네가 이렇게 화를 내는데 하물며 내가 어떻게 이 니느웨의 12만여 명의 사람들을 아끼지 않겠느냐. 여러분, 하나님은 기본적으로 소돔이나 니느웨나 애굽이나 이방 사람들이어도 심판받지 않기를 원하시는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내 언약 안에 있는 아브라함의 후손들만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사실은 하갈도 살리시기를 원하시고 애굽 사람들도 굶어 죽기를 원하지 아니하시고 니느웨 백성 12만 명도 살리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의 가족은 무사히 안전하게 잘 먹으며 살 수 있는 고센 땅에 정착했지만 이야기가 거기서 끝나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요셉을 통해 굶어 죽어가는 애굽 사람들까지 살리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계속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기도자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자신의 언약 백성만을 살리시기 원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방 사람들도 살리시기 원하는 자비의 하나님이시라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믿음이 어떤 믿음이 되어야 할까요? 나와 내 가족만을 위한 기도에서 타인을 위한 기도로, 나와 내 지역의 사람들만을 위하는 사랑과 섬김에서 타 지역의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사랑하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의 삶 속에서 확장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왜 단기 선교팀이 비록 긴 시간은 아니지만 2박 3일이라는 시간을 내어서 멕시코 티후아나와 멕시칼리의 빈민 지역을 방문하고 그들과 함께하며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을 나누려고 하는 겁니까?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만 구원받고 잘 살기보다 굶어 죽어가는 다른 이방 사람들, 주님 모르는 영혼들에게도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을 나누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저는 종종 140여 년 전 조선 땅에 처음 온 이 서양 선교사님들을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뭐하러 살기 좋은 미국 땅을 떠나 중국과 일본 사이에 끼어서 당시 서양 사람들이 잘 알지도 못하는 조선 땅에 온 겁니까? 이들이 믿는 하나님이 미국 땅의 영혼들과 똑같이 조선 땅의 영혼들을 사랑하고 구원하기 원하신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은 언약 안에 있는 백성이든 언약 밖에 있는 백성이든 모두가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이 선교사님들은 믿었기 때문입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주님의 명령에는 내 가족과 친구, 이웃만 있지 않고 멀리 멕시코 티후아나와 멕시칼리에 한 번도 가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고 알지도 못한 지역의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확신했기 때문에 배 타고 그 먼 길을 떠나 조선 땅에 도달했다라는 거죠. 부디 우리의 신앙이 나와 내 가족만 구원받고 잘 믿고 잘 사는 것이 아닌 내 바운더리 밖에 있는 영혼들도 사랑하고 섬기고 구원하고 전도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단기 선교 팀원들이 2박 3일 동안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티후아나와 멕시칼리 지역의 영혼들이 그리스도의 사랑과 구원을 경험하고 누리도록 온전히 헌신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꼭 단기 선교 가는 사람들에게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니에요. 내 자녀만을 위해 기도하기보다 내 자녀의 친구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내 비즈니스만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보다 내 비즈니스를 찾아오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비즈니스에서 같이 일하는 영혼들이 예수 믿고 복받고 잘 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사랑하고 섬긴다면 그것이 구약이 그리는 하나님의 모습을 제대로 담아내는 삶인 줄 믿습니다. 자, 마지막 두 번째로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발견하게 되는 은혜와 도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나만 복받는 것이 아닌 나로 인해 다른 사람이 복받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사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또 다른 중요한 메시지는요, 이 바로 총리 요셉을 통해 애굽의 왕 바로가 복을 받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아까 읽었던 23절이 어떻게 시작되었었어요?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샀노라. 요셉이 이렇게 한 것은 다 누구를 위한 것이랍니까? 바로를 위한 것이었답니다. 사실 오늘 단락 중간중간에 계속 등장하는 것이 바로 바로의 이름 그리고 바로의 것이라는 표현입니다. 14절 보시면 그 돈을 바로의 궁으로 가져가니, 19절에서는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니, 그리고 25절에서도 또 백성들이 바로의 소작농이 되겠나이다 한단 말이에요. 한마디로 지금 요셉이 이렇게 한 것은 다 자신의 복을 위하여 한 것이 아니라 나로 인해 누가 복받게 한 거예요? 바로가 복을 받게 한 거라는 거죠. 나를 통해. 여러분, 지금 성경은 우리에게 요셉을 복의 통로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줘요. 그런데 나와 내 가족만 복을 받게 하는 통로가 아닌 나로 인해 다른 사람도 복을 받게 하는 통로로 요셉을 보여준다라는 거죠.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비즈니스가 복을 받는 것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해 다른 사람이 복을 받게 되는 것. 그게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재밌는 게 사실 창세기가 그리는 요셉은요, 항상 복의 통로였었어요. 그래서 요셉 때문에 바로의 시위대장 보디발이 복을 받습니다. 그리고는 감옥의 간수장이 복을 받습니다. 또 이어서 감옥에 갇혀있던 술 맡은 관원장이 복을 받습니다. 누구 때문에요? 요셉. 좌우에 있는 분 얼굴을 쳐다보면서 당신은 요셉입니까? 시작. 당신은 요셉입니까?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요셉으로 인해 야곱의 가족, 요셉의 가족이 복을 받았죠. 근데 여기서 그냥 이야기가 멋지게 happily ever after 하고 끝날 수 있어요? 근데 요셉은 나와 내 가족만이 복을 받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이제는 바로가 복을 받게 하고 애굽 백성들이 복을 받게 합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 바로 Faith Forward 하는 삶 아닐까요? 예수 믿어 나와 내 가족만 복받는 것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이제 예수 믿은 나로 인해 다른 사람이 복을 받게 되는 것. 여러분, 결국 지금 성경의 메시지는요, 우리가 이 시리즈 설교를 시작한 창세기 12장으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명하시면서 어떤 복을 약속하셨죠? 내가 너와 너의 후손을 복으로 삼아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하겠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 요셉과 같은 복의 통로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 때문에 애굽이 복을 받게 된다라는 거죠.
결국 오늘 본문에서 요셉으로 인해 복을 받는 바로의 이야기를 통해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수 믿는 너희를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너희를 통해 나는 주변 사람들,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 내가 복의 근원임을 알리기 원한다. 내가 한 성도, 한 믿음의 가정, 한 신실한 교회를 통해 주변의 이웃들을, 절망한 친구들을, 어찌할 바 모르는 지역의 사람들을 축복하기 원하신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런 언약 백성의 삶을 통해 세상 사람들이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심을 알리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무엇이 됨으로써? 복의 통로가 됨으로써. 이것이 결국은 내가 너를 통해 다른 민족에게 복을 내리시겠다는 말씀의 궁극적이고 최종적인 응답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단기 선교 팀원 여러분, 2박 3일의 단기 선교 일정은 어떻게 보면 짧은 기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단기 선교는 쉽게 말씀드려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의 통로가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내 삶에 부어주신 그 구원과 사랑에 감격해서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않고 요셉이 바로에게 복의 통로가 된 것처럼 내가 멕시코 티후아나와 멕시칼리 사람들에게 복의 통로가 되는 것. 그게 단기 선교입니다. 내가 이민자로 미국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누린 복을 잊지 않고 그냥 꿀꺽 혼자 삼키지 않고 부족하나마 2박 3일 동안 이제 나로 인해 내가 만나는 티후아나 사람들과 멕시칼리 사람들에게 복을 나누는 통로가 되는 것. 구원받은 은혜가 있고 이민자로서 이 땅에서 살아오면서 받은 하나님의 많은 복들이 있어서 이것이 선교라는 거죠. 여러분, 요셉의 이런 모습은요, 단순히 단기 선교에 나가는 사람들에게만 적용되는 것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의 복을, 하나님을 통해 삶의 복을 받은 이들로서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이 복을 나누는 통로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결단코 복이 우리에게서 머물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나만 복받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복을 받아 다른 사람들을 섬기길 원하십니다. 조금이라도 내 실력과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누리는 것이 있다면 그 복은 필히 나에게서 멈추지 말고 나를 통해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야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것을 통해 네가 믿는 하나님 나도 믿고 싶다고, 네가 누리는 그 구원의 복음 나도 듣고 싶다라고 말하게 될 것입니다.
어제 있었던 대통령 선거 결과로 트럼프 대통령, 전 대통령이 미국의 차기 대통령으로 선출되었는데요. 사실 어제 투표는 대통령 투표만 있었던 것이 아닌 거 아시죠? 동시에 상하원 의원을 뽑는 투표도 있었습니다. 사실 어제 미국에 사는 우리 한국인들이 정말 기뻐할 소식이 있었어요. 뉴저지주를 대표하는 연방 상원 의원 후보로 출마한 민주당의 앤디 킴이 아시아계 최초로 연방 상원 의원에 선출되었습니다. 대단한 일이에요, 여러분. 하원 의원은 지역의 국민을 대표하지만 상원 의원은 주를 대표하는 국회의원입니다. 그래서 주마다 딱 몇 명밖에 없어요? 2명밖에 없어요. 아시아인 중에는 연방 하원 의원이 제법 있어도 연방 상원 의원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인 유학생 아버지와 한국인 간호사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앤디 킴이 상원 의원이 된 겁니다. 뉴저지에. 여러분, 앤디 킴의 아버지 어머니가 언어도 다른 이 미국 땅에 와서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하셨을까요? 그럼에도 자신의 자녀들을 위해 이들이 조금이라도 잘 교육받고 이 땅에서 복받고 잘 살게 하려고 힘들게 미국 땅에 와서 얼마나 열심히 살면서 정착하려고 했겠습니까? 그런데요, 요셉처럼 힘든 타지 생활을 겪으며 키운 아들이 이제는 미국을 섬기고 축복하는 뉴저지주의 상원 의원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이 미국에서 태어나 시카고 대학 나오고 옥스퍼드 대학에서 학위 받고 정부 관리가 되는 자기 복에서 머물지 않고 이제는 미국 사람들을 섬기고 부모의 고향 나라인 한국도 축복할 수 있는 통로가 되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기도자 여러분, 그리고 단기선교 팀원 여러분, 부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내가 복받는 것에서 머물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복을 흘러보내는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단기 선교에서 내가 그동안 받은 구원의 은혜와 삶의 복을 기억하며 마음껏 베풀고 나누고 땀 흘리고 돌아오는 선교 팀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더불어서 우리 예배자들도 하나님께 받은 그 구원의 복, 이민자로 살면서 경험했던 그 기가 막힐 은혜와 복 잊지 마시고 그렇게 받은 자로서 그것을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 어렵고 힘든 이웃들에게 흘려보낼 수 있는 그렇게 하나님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가족뿐만 아니라 애굽의 백성들까지 살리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나와 내 가족만이 복받는 것이 아닌 나로 인해 다른 사람이 복받길 원하십니다. 같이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찬양 부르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